매년 두 번씩 했는데 벌써 그러니까 오 년째죠. 어, 달팽이 마을이 이천십삼 년도 삼월 팔일 날 설립됐는데 에, 일 년 후인 에, 이천십사 년도에 에, 우리가 어, 일 년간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마을 공동체를 어른들만 해서는 좀 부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들보다는 아이들과 함께 하면 자연스럽게 어린, 어른들도 결합하고 이런, 어, 구상을 하게 돼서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사 년째고요. 마을학교는. 어, 일단 아이들하고 친해져야 되니까 친해지는 방법으로 놀아야 되겠다. 근데 어디서 놀까 고민하다가 우리의 공유 공간이 놀이터라는 걸 깨달았어요. 놀이터는 그전에는 우범지대, 청소년들의 담배 피는 곳, 연애 장소, 어, 어르신들의 쉼터, 노숙자들의 예, 음주 가무 공간이었는데 예, 놀이터를 아이들에게 돌려주자 해서 우리가 놀이터 축제를 시작하게 됐고, 어, 오늘 보시다시피 놀이터가 완전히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고 여기서, 어, 정겹게 그 공간의 본질적 의미를 찾게 됐는데요. 이 놀이터 축제를 함으로써 친해진 아이들이, 다시 말해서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들이 서로 이제 다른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시작하는 도입 단계입니다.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뭐냐면 서로 배움이라고 하는 건데, 에, 고등학교 학생들이 초등학교에 가서, 어, 같이 이 배움, 서로 배움 활동을 하는 거예요. 어, 우리들이 만든 네 개의 과목 가지고 합니다. 어, 벌써 그것도 삼 년째 하고 있고 금년이 또 사 년째입니다. 어, 현재 네 개 캠퍼스에서 하고 있는데, 에, 처음에는 송곡여고 학생들이 달팽이 마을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마을 교사도 송곡여고뿐만 아니라 송곡고, 신영고, 어, 어, 면목고 중하고 이렇게 늘어나게 됐고, 어, 캠퍼스도 처음에는 달팽이 마을에서 시작을 했던 사업이 신묵초등학교, 면동초등학교 이렇게 이제 예, 학교로 들어갔고 지금은 묵현초까지 하게 됐습니다. 아, 아, 점점 확대되고 있고요. 달팽이 마을 학교는 어, 그 취지에 맞게 서로 배우는 학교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가르친다기보다는 어, 서로 놀, 놀면서 배우는 아, 아주 의미 있는 어, 학교입니다.
저희가 이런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한 취지는요, 학생들과 서로 교류하는 데 목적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한국 언어와 문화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달팽이 학교에서 하고 있는 서로 배움 그 프로그램을 보고 저희가 연락을 하게 되었고요. 어, 저희 그 달팽이 하, 마을에서 이걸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니 저희 학교 학생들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사를 표현해 의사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적극 고려하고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한국 문화를 접한 지 지금 오 일째가 되는 날인데요. 한국에서 너무 살고 싶다는 학생, 그리고 한국에서 앞으로 대학원에 진학해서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 많이, 많이, 많이 사귀고 알게 되어서 아주 기쁘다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날씨가 덥잖아요. 애들도 더울 거 아니에요. 근데 더운데도 이렇게 잘 놀아주고 제 말도 이렇게 잘 따라주고 게임을 다 같이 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축제를 즐기니까 그냥 애들이 얼마나 좀 대단하고 좀 배울 점이 많고 존경스럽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대학도
중요하지만 그냥 대학보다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만나고 많은 또 선생님들도 만나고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학이 꼭 중요하기보다는 이렇게 저는 이런 활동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봉사활동 같은 거.
참여하면서 아이들이 매번 성장해 가는 것 같거든요. 열정적으로도 그렇고 처음에는 아이들이 소란만 피우는 것 같아서 너무 힘들었는데 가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선생님 더 챙겨주고 선생님 힘들지 않냐고 물도 갖다 주고, 네, 그런 선생님 소리 들을 때 처음에는 어 이게 아니고 언니라고 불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선생님이라고 불러주니까 어, 제가 정말 좀 책임감이 늘었고, 네, 좀 책임감이 많이 는 것 같아요. 마을교사 할 때는 추상명사라고 예를 들어 사랑이나 행복에 대해서 개념을 확실하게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을 뭐 사랑은 부모님이 너희를, 너희에게 용돈을 주시는 것과 너희들에게 잘 커라, 행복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랑이, 사랑이 가르치는 의미가 아닌가, 이런 추상명사 같은 개념들을 많이 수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여는 거 찍었어. 너무 보여주는 거 아니야? 그러게 우리 먹을 거 많이 했는데. 그러게. 여기까지. 아까 그러게. 아까 먹을 거 많이 했는데. 아니 마, 만들고 있는 걸 제가 오늘 sesame oil. 참기름을 영어로 sesame oil이라고. 나 그거 배웠어. 그다음에
여기 넣어도 돼? 넣어도 돼?
넣어봐 넣어봐 넣어 넣어 넣어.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아, 작년부터요. 저희 아이가 묵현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음, 이 마을 공동체 달팽이 마을학교를 알게 돼서 그때부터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놀 만한 친구들이 없어요. 놀이터에 많이. 다들 학원 가고 이러면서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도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런 마을 공동체 개념으로 해서 이런 어, 축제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아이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열리니까 어, 저희 아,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언니 오빠들을 많이 만나니까 너무 좋고, 언니 오빠들은 또 귀여운 애들 만나니까 또 너무 좋고, 저희들은 아이들이 스스로 주체적으로 이렇게 행사를 만들고 이러니까 그것 또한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이 축제 자체가 정말 이 마을 공동체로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아나 로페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It all started back in uh, when I was taking when I had to choose a language course, and I thought Korean was different. And once I went into class, Miss O Taught us something so different from what I've seen. So I thought Korea was really beautiful. Uh, the more that I learned about the language, the more I, I, I started looking up of Korea, and it's really beautiful. So I'm really happy that I'm here 'cause it's, it's amazing. <laughs> I am so excited. I've never met so many people. They're really nice, and they've come up to me and asked me questions about myself, and I've shared some que-, uh, some things about myself too to them. Um, I really enjoyed talking to all of the, the people and watching several performances and learning and oh, learning how to make kimchi, tteokbokki. It was it, it's really it's really good. It's really great. Yeah. First, the people. Um, there's so many people here, and over there we don't have this many people in, in the playgrounds at all. And there's no, I haven't seen any community festivals, or I haven't been to one. So this is all very new to me. So this is, this is very, very eye-opening. <laughs> So yeah. And the environment. The environment is very happy.
어, 일단은 그 한국어과 학생들이신데 생각보다 한국말을 잘하셔서 조금 놀라웠고, 그다음에 영어로 저희가 직접 질문을 드리다 보니까 영어를 잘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회화를 잘 못하다 보니까 번역기를 많이 이용했는데 번역기에서도 잘못된 번역이 많이 있어서 거기에 어려움을 조금 겪었던 것 같아요. 많이 덥기도 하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와서 놀랐고 마을교사들도 같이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좀 좋고 뿌듯하기도 해요.
멋있는.